미나상 꽁꽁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가나쌤입니다. JLPT 엠포급 단어, 기초 단어죠. 触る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어 하나 설명하는데 이 여, 여러분들이 여기서 볼 수 있는 단어가 과연 엠포 触る 하나만일까요? 예, 썸네일 이렇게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예, 学生がいちじかんに自分の顔に触った平均回数라고 나옵니다. 학생이 한 시간 동안에 자신의 얼굴을 만진 평균 횟수. 한 시간이에요. 한 시간. 예, 髪よんかい,耳いっかい, 鼻さんかい, 顎よんかい, 首いっかい, 口よんかい, 頬よんかい, 目さんかい 이래요. 평균 횟수가 한 시간 동안에 스물다섯 번을 만진답니다. 어, 요거는 이렇게 보시면 이걸 다 여러분께 髪는 가, 히라가나로 어떻게 씁니다. 이걸 다 하면은 좋을 텐데 그, 그러기가 예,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한번 해보죠. 耳, 耳라고 하고요. 하나는 코, 그 다음에 顎, 턱입니다. 顎, 그 다음에 首, 눈에 보이는 목, 예, 안쪽은 다른 단어예요. 그 다음에 口, 입입니다. 그 다음에 頬, 어, 뺨, 目, 눈입니다. 예, 동사 하나 설명하는데 요것만으로도 벌써 일곱 개, 여덟 개네요. 근데 여기에서도 学生가 나오죠. 시간이 나오죠. 많아요. 예. 평균 JLPT 엠포 단어는 특히나 기초 단어이기 때문에 활용하는 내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 触る를 설명하는 전체 동영상 피디에프 내용은 어떻게 되냐. 이렇게 사진으로 여러분께 어, 단어를 확실하게 각인시킬 수 있는 사진, 음, 또 뭐 유명한 문구, 경우에 따라서는 책 제목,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일본인들이 그냥 평소에 쓰는 触る에 관계된 단어들은 대부분 설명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더불어서 일본 사전이 触る에서 설명하는 부분, 触る에 대해서 설명하는 부분을 요미가나 예, 한자를 어떻게 읽는지 그 요미가나까지 다 달아서 그 뜻을 정리하고 예문도 예, 적어서 또 뜻을 정리해주고, 마지막에는 이 触る라는 동사의 활용 열두 가지를 다 직역으로 어, 활용하고 그거에 대한 직역 뜻을 또 설명을 해드립니다. 썸네일에 나와 있는 이 사진은 オーストラリアの研究をもとに制作合計と各部位の回数の合計は四捨五入のため一致しない라고 나옵니다. 오스트리아에서 호주에서 연구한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이 어, 그림을 제작을 한 거고, 또 어, 각각의 그 합계와 또 각 부위의 횟수는 어, 어, 횟수의 합계는 사사오이, 그러니까 오 이하는 떨어뜨리고 오 이상이면은 반올림을 한다는 거죠. 하기 때문에 일치하지 않는다라는 내용의 또 부연 설명까지 있어요. 왜 그러느냐? 얼굴을 만지는 버릇에 주의해야 한다. 왜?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일일 이 동영상을 녹화하는 이천이십 년은 예, 신가타 코로나. 예, 일본에서는 신가타 코로나라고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코로나십구라고 이야기를 하죠. 신가타 코로나, 예, 병명이에요. 전염병 신가타 코로나라고 합니다. 우리는 어, 매스컴에서 통일을 하기를 코로나십구로 통일을 해요. 근데 일본에서는 그 코로나십구에 상응하는 표현을 신가타 코로나로 합니다. 그리고 이 블로그를 운영하시는 분은 신가타 코로나 미니 지식기, 예, 신가타 코로나에 관련된 예, 미니 지식기, 예, 지식 이란 블로거 명으로 요 내용을 예, 사진과 함께 올렸네요. 예, 触る, 그러므로 만지다, 예, 손으로 만지는 걸 말합니다. 그, 그렇다는 것을 지금 첫 번째 썸네일에서 여러분은 파악을 하셨고요. 触る, 우리 어, 인터넷에서, 우리나라 인터넷에서 触る를 딱 쳤을 때, 예, 오 단 활용 자동사고, 닿다, 손을 대다, 손대다, 관계를 갖다, 기분을 상하게 하다라는 대표적인 뜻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触る에 나온 이 한자를 또 여러분은 아셔야 돼요. 닿을 촉자예요. 닿을 촉자. 근데 이 닿을 촉자는 뜻이 닿다, 찌르다, 느끼다, 받다, 범하다, 더럽히다, 물고기, 물고기의 이름, 그러니까 동사와 명사로 활용을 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触る하고 같이 또 한 쌍으로 기억을 하셔야 될 게 触れる란 단어예요. 触る는 엠포급 단어지만 触れる는 엔투급 단어입니다. 아, 일단 자동사, 접촉하다, 닿다, 들어오다, 느끼다, 대다, 건드리다.
触れる와 触る의 차이에 대해서는 뒤에서 또 자세히 어느 경우에 触る를 쓰고 어느 경우에 触れる를 쓰는지에 대한 설명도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사진 손이 나오네요. 赤ちゃんのかわいいお手なんですね. 예. 아기의 귀여운 손이 보여요. 예. 그리고 오른손은, 아, 오른쪽 손은 엄마의 손일 가능성이 높, 높죠. 専門家に聞いた。赤ちゃんは触るより触らせるが大事な理由라고 나오네요. 전문가에게 물었다. 아기는 만지는 것보다 만지게 하는 거. 그러니까 만지는 건 아기를 만지는 거예요. 어른이, 어린이, 어른이 아기를 이렇게, 이렇게 보듬어주고 자꾸 이렇게 만지는, 그러니까 엄마의, 어른들의 체온을 느끼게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해요. 중요하지만 애 뇌 발달을 위해서는 애가 직접, 애가 손으로, 아기가 손으로 만지게 하는 거, 그러니까 사역 활용, 触る 뒤에서 사역 활용 설명드릴 거예요. 그렇게 만지게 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가 있다. 전문가, 어느 것이 더 중요하냐? 지금 이 전문가는 아기가 만지게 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예, 触る도 이 触らせる보다, 어, 触らせる 못지않게 저는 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기들, 애기들의 어떤 감성 지수를 올리는 데에는 또 이 감성 지수가 또 창의력과도 연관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다음 사진, 無断で触らないで 라고 나옵니다. 허락 없이 만지지 마라. 길 가다가 어, 아기 엄마가 아기를 이렇게 안고 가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아기가. 그 어머 귀여워 かわいい 하면서 요즘은 만지면 안 돼요. 허락 받고 만져야 돼요. 당연히. 赤ちゃんを無断で触る他人にイライラ。私が神経質なだけとあるママの葛藤. 예, 아이를, 아기를 허락 없이 만지는 다른 사람, 타인에게 짜증, イライラ, 짜증났어요. 내가 엄마 입장에서 내가 神経質, 신경질, 예, 한자로 신경질이지만 우리나라에서 말하는 신경질과 일본에서 말하는 신경질은 약간 단어의 어감이 뉘앙스가 다릅니다. 우리는 좀 나쁜 의미의 것이 좀 강한데 일본은 나쁜 의미하고 좋은 의미 딱 이렇게 중간 부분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예민한 것뿐이라고 보시는 것이 더 정확하겠습니다. 그냥 이거 그대로 신경질이라고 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또 하루 어느 마마, 엄마의 갈등.
이거는 세계 어디 가나, 예, 왜 그러냐면 좀 이렇게 나쁜 사람들이 아기들을 만지는 경우가 뉴스에 나오는 정도로, 예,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은 어, 어느 나라에 가나 여러분들이 지금은 코로나 십구 때문에 여행을 못 가지만 나중에라도 외국에 나가게 되면 또 일본에 가게 되면 조심하셔야 하는 상황입니다. 자, 일본 사전 설명 말씀드릴게요. 手などそのものに軽くつける。また何かが身体に触れてそのものの存在が感覚的にわかる。触れる가 여기 이렇게 나와요. 나옵니다. 손등을 그것에 어떤 물건에 가볍게 닿았다. 또 뭔가가 몸에 닿아서 그 물건, 그것의 존재가 감각적, 존재를 감각적으로 알게 되다 라는 뜻이 바로 触る예요. 그러니까 触れる는 이렇게 살짝 닿는 의미고 触る는 어떤 의지, 예, 본인의 그 동작을 하는 사람의 의지가 좀 더 触れる보다 강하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